너무 좋은데 떨리고 그러네? 내가 많이 오지 말랬는데 많이 왔어. 말 진짜 안 듣지? 그치? 바우즈로서 웃겨? 이게 웃겨? 이게 웃겨요? 웃겨요? 아, 공포게임이요? 싫어? 나 화낼 거예요? 나 진짜 그 막 공포 이런 거 얘기하면 화낼 거니까 얘기하지 마요. 응? 알죠? 오히려 좋아 뭐야? 오히려 좋아 뭐야? 아니야. 응, 아니라고. 메롱. 네. 응. 화내면 이렇게 할 거야. 응. 누가 보상이래? 누가 보상이래? 아? 누가 그랬어? 내 얼굴 보라고.
이응.
여기서 제일 이쁜 걸로 하나 주세요.
제가
얼마요?
예, 제일 예쁜가요? 제일 예쁜 거 나? 나?
허니비 과메기.
난가?
허니츄러스한테 세뱃돈 줘야지.
생각해볼게요. 안녕.